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31일 목요일 사귐의교회 아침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4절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정 댓글을 통하여 아침 말씀을 들으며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멀리 선교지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놀랄 정도의 큰 교회 행사를 하는 것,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 그들을 도와주는 것 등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는 것은 누구도 쉽게 하기 어려운 아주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평범한 일상의 삶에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반복되는 삶에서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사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일상의 평범한 삶의 모습 하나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먹는 것과 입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평범한 일상, 즉 먹는 것, 입는 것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예수님은 먹을 것, 입을 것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염려란 마음이 산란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것이지요. 목표를 향한 길에서 다른 곳으로 끌려가는 것이며 일상생활 가운데 나도 모르게 그것으로 생각이 끌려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에 대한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고 어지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향한 뜻 안에 거하며 살고자 할 때 우리의 마음을 다른 곳으로 향하게 한다는 것이지요. 먹는 것과 입는 것이 필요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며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를 몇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3절은 우리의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며 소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것을 까마귀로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까마귀는 심지도 거두지도 않고 골방과 창고도 없지만 하나님이 이 까마귀를 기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지요. 너희는 이 까마귀보다 더 귀한 존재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복된 뜻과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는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입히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염려가 그 사람에게 키를 자라게 할 수 없다고 하십니다. 즉, 염려는 우리 안에 좋은 일을 이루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백합화를 비유로 말씀하시지요. 오늘 본문 28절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백합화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여도 솔로몬의 모든 영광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백합화가 솔로몬의 영광보다 아름다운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은 우리를 어찌 아름답지 않다고 말씀하시겠으며 백합화를 입히시는 것만큼 우리를 입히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기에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이 우리를 입히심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0절 중반절입니다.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를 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필요를 요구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할 때에 신뢰하지 못하고 근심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에 믿음으로 구하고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한 공급을 기억하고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먼저 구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31절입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닌 통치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두 더하시고 채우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염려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무엇으로 염려하십니까? 그 염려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입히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을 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먹는 것, 입는 것으로 염려가 있다면 주님께 내어놓게 하옵소서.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필요를 공급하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손길로 채움받는 역사를 경험케 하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를 잊지 않고 고백하며 우리가 연약할 때마다, 우리가 부족할 때마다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